우리 동네 라디오. 이 시간은 마을 미디어 활동가들이 서울과 수도권 각 지역의 소식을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라디오 주민내거리 이혜정입니다. 세상에 한 번의 도전으로 성공을 이룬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많은 사람들은 여러 번 실패를 거듭한 후에 성공을 이룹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공한 사람들도 실패와 좌절을 반복하며 성공을 이뤘죠. 미국의 영화감독 우디 앨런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다는 건 새로운 일을 전혀 시도하지 않았다는 신호라고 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실패를 밑거름 삼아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게 해주는 또 다른 기회입니다. 우리 동네 라디오 먼저 소리로 전하는 우리 동네는 KCNTV 한중방송이 준비한 서울시 간담회 현장입니다.
동포사회의 상황도 잘 아시고 사람들의 네트워크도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인 해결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코로나19가 좀처럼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지난 11일 서울시에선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언제 올지
이 자리엔 중국 동포들이 많이 사는 영등포구, 구로구, 금천구 관계자와 중국 동포단체 대표가 참석했는데요.
그래서 심했잖아요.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우리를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은혜를
중국 동포들의 어려움을 듣고 어려울 때일수록 서로 도와야 한다는 다짐을 하는 자리였습니다.
의리가 있어야 된다는 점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사에 났습니다만 서울시는 지금 1차로 특히 북경이나 이런 도시에서 의료용품을 보냈기 때문에 의사들을 위한 방호복이라든지 이런 거 준비해서 지금 1단계 이미 선정했고요.
어서 빨리 이 사태가 진정되어서 모두가 안전해졌으면 좋겠네요.
2단계, 3단계 지금 계속 보낼 생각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 동포들이나 또 거기 여러 어려운 우리 동포 사회에도 지원할 생각을 갖고 있고요. 우리 한중의 친선, 우호관계를 위해서도.
우리 동네 라디오는 마을의 작은 이야기를 통해 세상과 소통합니다.
코로나19로 한국에 사는 중국 동포들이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는 사례들이 늘고 있다는데요. KCNTV 한중방송 정명선 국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코로나 확진 환자가 연이어 완쾌되어서요.
네.
확진자 수가 주춤하나 보다 했거든요.
네.
진정되나 보다 생각했는데 추가 확진자가 또 확인되면서 좀 걱정이 앞서오고 있는데요.
네.
코로나19 때문에 때 아닌 어려움을 혹시 겪고 있죠. 중국 동포 사회에서는요.
예.
어떻습니까?
예, 그렇죠. 이번 코로나19로 중국 동포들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지금 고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만 이번 바이러스가 중국발이라는 데서 제 잘못도 아니지만 중국 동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위축될 때가 있죠.
네. 요즘 중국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여러 업종에서 불이익을 받는 분들이 많아졌다고요?
네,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 피해가 제일 많은 직장이 아마 간병인 업종인 것 같습니다.
간병인 업종이요?
예, 간병인요.
네.
현재 간병인 일을 하는 중국 동포들이 지금 많은데요.
네.
네, 이분들 중 일부는 중국에 갔다 온 적도 없지만 중국인들을 만날 확률이 높다는 그 판단 때문에 출근을 못하고 있죠. 네, 이외에도 그 가사 도우미, 음식점에서 일하는 분들, 심지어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도 갑자기 일하러 나오지 말라고 해서 휴식하는 분들이 요즘 많이 있거든요.
네.
이를테면 한 분은 한 집에서 7년간 가사 도우미로 근무했다고 합니다. 가사 도우미를 7년 동안 하면서 어린 아이들을 다 키웠고, 그런데 이번 설 연휴가 시작되자 아이들이 걱정된다면서 설 쉬고는 나오지 말라는 통보를 하더랍니다.
네.
네, 그리고는 다른 가사 도우미를 채용하였답니다. 그 이유인즉 역시 명절에 중국 동포들을 만날 것이니 안전하다는 보장이 없다, 이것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은 것도 그렇지만 또 아이들이랑 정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애들 걱정에 취한 조치겠지만 과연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듣고 보니 또 안타까운 사연인데요. 또 아파서 치료차 병원에 갔다가 문전박대를 당한 경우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것은
네. 며칠 전 한 가정에서 어린애가 아파가지고 근처 병원을 찾았는데 그 부모가 중국인이라고 받아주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까웠다면서 할아버지가 하소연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가 아팠는데 그런 경우죠, 지금?
네.
네.
또 현장에서 일을 하는 한 분은 요즘 쉬는 김에 어차피 쉬는 김에 아픈 다리나 치료해보겠다고 병원을 찾았는데 역시 뭐 거부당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는 무관한 일반 중국 동포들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피해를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중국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거부하는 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또 반대의 경우도 혹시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뭐 중국 출신이라고 무조건 배척하는 것도 있지만 또 믿고 도와주고 네, 그러면서 정을 나누면서 포용하는 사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마포구에서 가사 도우미로 2년째 일하고 있는 한 분 있는데요. 이분은 저번에 전화 통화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번 코로나 사태에도 뭐 계속 일을 다닌다면서 오히려 일당 10,000원을 올려주기까지 하더라네요.
네, 네.
네, 식구들을 외출하고 돌아오면 또 택배가 오면 등 뭐 아무튼 뭐 소독할 일들이 많고 할 일들이 많이, 많이 늘어나니까 수고한다면서 주인집에서 네, 배려해 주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여기 고마워서 또 그분은 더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겠죠. 네.
예. 그리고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있는 한 분은 회사로부터 네, 가급적이면 중국 동포들과의 접촉을 네, 삼가해달라는 이런 주문만 하고 출근은 계속하게끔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한 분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요. 현장에서 출입국 사실 증명서를 제출하면 그 일하는 데는 지장 없이 해주겠다고 네, 그러더라면서 또 그걸 전하더라고요. 즉 출입국 사실이 없으면 일하는 데 불이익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네, 이런 방법도 동포들의 그 피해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출입국 사실증명서를 제출하는 것도 불이익을 받지 않는 한 가지 방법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 중국 동포들이 밀집해서 거주하는 지역인 그 대림동이 위험 지역이라는 뉴스를 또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실제 상황은 어떤지.
네, 지금 영등포구에서는 영등포 그 코로나 시민대책본부를 발족하고 지난 10일에는 국회 정론관에서 가짜 뉴스와의 전쟁을 선언하기도 하였습니다.
사실 그 경제적인 어려움보다는요, 더 힘든 것이 어쩌보면 중국 동포를 향한 확인되지 않은 이런 가짜 뉴스 같은데요.
네. 네. 가짜 뉴스. 그렇죠.
일방적인 이런 비방과 편견이 내서 비롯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더 힘들게 하죠. 네.
네.
그래서 대림동을 지키기 위해서 중국 동포들은 서로 협력하여 뭐 구청이나 또 법무부와 손잡고 예방수칙이나 대응책에 대한 그 홍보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죠. 저도 그 거리 홍보에 한번 나가보고 했었는데요.
네, 뭐 거의 매일이다시피 전단지 나눠주고 시장이며 거리며 구석구석 소독하고 있어서 제 보기에는 뭐 다른 곳이나 별 차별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 전단지 나눠준다고 하셨는데요.
네, 전단지라는 홍보.
전단지에는 어떤 것들이 적혀 있나요?
아, 전단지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그거는 저 예방 수칙. 예, 예방 수칙을, 예, 마스크 쓰고 손 30초 이상 뭐 씻는다, 뭐 이런 걸, 예, 그리고 기침할 때는, 재채기 할 때는 팔소매로 가리고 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 건데 이것을 설명하면서, 예, 가서 전단지 나눠주고 했거든요.
아, 뭐 마스크를 쓴다. 그다음에 손을. 네. 그 이번 코로나19 사태를 맞이해서 어떤 것들 대안으로 하고 있나요?
네, 네. 아, 그리고 또 영등포 구청에서는 대림동에서 그 중국 동포 단체들과의 간담회도 조직하고 또 법무부도 동포 체류지원센터를 중심으로 대림동과 그 남구로 지역에서 홍보도 하고, 네, 홍보도 하고 마스크도 나눠주면서 예방을 또 권고했으며 또 법무부의 그 새로운 정책을 알리는 시간을 또 가졌습니다.
법무부에서 새로운 정책이요? 어떤 게 있을까요?
법무부의 새로운 정책이라는 것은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서 체류 만기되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이 체류 자격을, 단기 체류 자격을 가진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체류 만기가 되어서 출국해야 되는데 출국하게 되면 또 다시 들어오는데 영향 받을 수 있고 또 아니면 들어오는데 거부당할 수 있고 이런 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이분들의 출국 일자를 유예해주는, 연장해주는 이런 정책도 있고요.
네.
네.
다각도로 시도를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또 서울시 박원순 시장은 영등포, 구로, 금천 아까 저기 얘기했던 것 마찬가지로 세계 동포 집거지역 구청장과 또 동포 단체 대표들과 함께 이번 사태를 수습하기 위한 노력과 앞으로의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한 토론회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네.
네, 한마디로 현재 동포사회는 홍보, 네, 봉사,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죠.
네네.
네, 또 법무부에서 발표한 그 코로나19 대응 법무부 조치 시행 결과를 보면 중국 후베성을 관할하는 그 주 우한 총영사관에서 발급한 유효사증 그 81,589건을 효력 정지하여 네, 위 사증을 소지한 사람들의 입국을 제한하였으며 또 탑승자 사전 확인 시스템 및 항공사 발권 단계 확인 등을 통해 탑승하기 전 현지에서 총 9,520명의 입국을 제한하였습니다.
네. 네.
네, 한마디로 그 코로나 확산 가능 요소들을 최소화한 것이죠.
네네. 그러니까 우한 대한민국 총영사관 발급사증을 소지한 중국인의 입국은 사증 발급 시점에 관계없이 제한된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번 코로나19가 중국발이라는 데서 네, 중국 동포들은 더 위축되고 또 조심스러워하죠. 네, 동포들은 각종 모임이며 또 잔치들을 미루거나 또 취소하고 있고요. 또 요즘은 거의 대부분 동포들이 장기 체류 자격 소지자들이라 또 가족들이 모두 또 한국에 거주하고 있고 그래서 뭐 명절이라도 중국에 거의 가지 않는답니다.
네.
저도 뭐 한국 체류 20년이 되지만 다녀온 시간이 모두 합쳐도 한 달가량밖에 안 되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 중국 동포라서 위험하다는 주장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 다른 사람에 대함에 있어서 오해와 편견과 선입견으로 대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알아가고 포용하는 것이 무지갯빛 한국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이번 상황이 빨리 진정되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정명선 국장과 함께 코로나19로 피해를 입고 있는 중국 동포에 대해 얘기 나눠봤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서양에선 아시아 출신 사람들을 차별하고 꺼려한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우리가 중국 출신이라고 무조건 차별하는 것과 뭐가 다를까요? 막연한 불안감을 갖기보다는 좀 더 이성적으로 이 상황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네 라디오 오늘 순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민내거리 이혜정이었습니다.